치카. 시진. 치카.
저기 묻었어.
해 그냥. 빨리 닦아 빨리.
<laughs>
그래, 서련이가 잘한다. 시진이도 잘하는가 봅시다. 서련이. 야, 이 새끼야.
산타 할아버지 같아. 왠지 산타 할아버지 같아.
좋아, 우리 또련이 잘한다. 시진이도 잘해봐. 발 가만히 있어. 발 가만히 있어. 하지마. 하지마. 어허. 시진아, 구석구석. 너 왜 왼손으로 해? 오케이, 서련이는 오케이.
아니, 나 너무 어려워.
어?
어렵다고.
손만 움직여. 머리를 움직이지 말고. 아이, 머리를 그리지 말고.
웃긴지.
웃겨.
웃긴지.
구석구석. 그렇지. 한 군데도 빠짐없이. 그렇지. 구석구석. 안쪽에. 안쪽에. 그렇지. 또련이는 혀도 닦네. 혀도 닦어. 잘한다. 또련이 아빠가 뽀해줄게. 양치했으니까.
왜?
어? 알았어. 시진이도 뽀해줄게. 빨리 닦아봐. 위에, 신아. 위에. 위에 이빨. 위에 이. 빨리.
아빠, 나 아빠.
너 또 징징댄다. 알았어. 시진이도 뽀해줄게. 시진이도 양치했으니까 뽀해줄게, 아빠가. 서련이는 다 했어. 이.